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죠? 저도 옛날에 직장 다닐 때 겨울만 되면 아침에 귀가 너무 시려서 출근할 때 너무 힘들었었는데요. 이제 이런 귀도리를 한번 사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귀도리 같은 경우 네이버나 쿠팡에서 보면은 좀 괜찮게 쓸만한 것들은 8,000원 이상으로 되어 있고, 좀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10,000원, 20,000원까지도 하더라고요. 이런 귀도리 사봤자 뭐 잠깐 겨울만 쓰고 짱 박아두고 없어질 텐데 굳이 비싼 돈 주고 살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바로 이 제품, 소리나는 귀도리 귀마개 초가성비 헤드폰인 QCY H2 프로를 알게 되었어요. 제가 겨울에 귀가 너무 시려워서 귀도리를 검색하고 있을 때 같은 회사에 다니고 계시던 대리님이 아니 그 돈이면 그냥 이 헤드폰을 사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 QCY H2 PRO 헤드폰을 2년 동안 사용해본 제가 귀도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헤드폰의 성능은 어떤지, 가격은 얼마인지 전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귀도리도 10,000원에서 20,000원대 정도 하는데 저는 이 소리나는 귀마개 QCY H2 프로를 17,000원 정도에 샀어요. 제가 또 누구예요? 가성비충 아니에요? 알리에서 먼저 검색을 해봤는데 제가 2023년 11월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알리랑 국내 오픈마켓 최저가랑 금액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국내 오픈마켓인 인터파크에서 17,190원에 구매를 했고요. 2023년 겨울, 그리고 지금 2024년 겨울 2년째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 컬러는 블랙과 아이보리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헤드폰을 이렇게 쓰고 다니기도 하지만 이렇게 뭔가 메고 다녔을 때 좀 색깔이 튀는 거를 갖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보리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촬영일 기준 알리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14,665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무료 배송으로요. 보니까 배송 같은 경우는 일주일 안에 도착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알리에서도 국내 배송이 있는데 그 국내 배송으로 구매하게 되면 국내 오픈마켓 최저가랑 동일한 금액이기 때문에 알리 국내 배송은 추천드리지 않고, 나는 제일 싸게 사고 싶고 조금 기다릴 수 있다? 그러면 알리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는 기다리는 게 싫다, 당장 쓰고 싶다, 조금 돈을 더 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국내 오픈마켓 최저가 기준으로 24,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잘 비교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오픈마켓에서도 국내에서 발송해주는 제품이 있고 해외 구매를 대행해주는 제품이 있으니 이 부분 잘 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국내 정발 제품이랑 해외 구매 대행 제품이랑은 차이가 있어요. 해외 구매 대행 제품 같은 경우는 헤드셋 양 옆쪽으로 QCY 로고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국내 정발 제품 같은 경우는 헤드셋 양 옆에 로고가 없고 헤드셋 위쪽에 로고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이 국내 제품과 해외 구매 대행 제품을 가르는 그런 것 같은데 딱히 뭐 사용상의 문제는 없고, 이 로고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다이소나 이런 곳에서 매직블럭 하나 사셔서 물 묻혀서 닦으면 지워진다고 해요. 어떤 분들은 아세톤이나 네일 리무버 같은 걸 써서 지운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되면 플라스틱이라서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QCY H2 프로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살펴볼까요? 제가 구매한 색상은 클라우드 화이트 색상이고요. 아이보리, 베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색상도 있으니 원하는 취향껏 색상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예뻐요. 버튼에는 전원 버튼, 음량 조절 버튼, 오디오 잭, C타입 충전 단자, 마이크, 부스트 버튼 이렇게 있고요. 헤드셋은 이렇게 빼서 길이를 늘릴 수 있어요.
있어요. 왼쪽 오른쪽 둘 다 가능하고요. 머리 쪽에도 쿠션이 달려있고 이어 쿠션도 생각보다 빵빵해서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나쁘지 않아요. 꼭 끼면 귀를 전부 가려줘서 겨울에 진짜 귀도리나 귀마개 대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답니다. 또한 헤드셋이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가방이나 파우치 같은 곳에 넣어 다니기 편할 것 같고요. 이 접는 부분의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막 쓰시다 보면 부러질 수도 있으니 조금 조심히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은 400mAh인데요. 스펙상 나와 있는 시간은 사용시간 60시간, 음악시간 60시간, 통화시간 40시간, 대기시간 300시간, 충전시간 2시간이라고 하는데 하루 종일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QCY 전용 어플이 있거든요. QCY 전용 어플에서 등록을 해주시면 헤드셋의 배터리 잔량을 볼 수 있고요. 음향 효과에서 EQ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기본, 저음, 클래식 이렇게 있는데 세부적으로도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부분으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현재 기본으로 쓰고 있어요. 음향 밸런스도 왼쪽 오른쪽 몇 퍼센트로 지정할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에서 내 기기 찾기, 전원 끄기 예약, 게임 모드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게임 모드 같은 경우도 전원 버튼을 3번 누르면 게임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리듬 게임 같은 것을 할 때 게임 모드에 들어가면 지연율이 확실히 줄어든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부스트 기능 같은 경우는 어플이 아니라 헤드셋의 여기 끝에 있는 버튼 이거를 누르시면 boost on, boost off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부스트의 약간 강도를 높여줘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 노이즈 cancelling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소리를 줄여주는 노이즈 cancelling ANC가 아니라 마이크의 주변 환경에 대한 소음을 줄여주는 ENC가 탑재되어 있거든요. 지하철이나 공사장 같은 데서 시끄러운 소리가 있어도 ENC 때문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로 통화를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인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H2 프로의 통화 품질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QCY H2 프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그리고 이 QCY H2 프로에는 멀티포인트 기능이 있는데 스마트폰과 뭐 노트북 아니면 스마트폰과 태블릿 두 대의 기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좀 비싼 제품에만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대륙의 실수 QCY답게 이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 여러 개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능이니까 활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QCY H2 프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QCY H2 프로 말고 H2, H3, H4 다양한 제품들이 더 있어요. 이제 H3, H4 같은 경우는 ANC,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기 때문에 내가 노이즈 cancelling이 필요한 사람이다 하시는 분들은 H3, H4 이쪽을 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난 저렴하고 막 굴릴 핸드폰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H2 프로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매할 때 H2랑 H2 프로가 있었는데 금액 차이가 몇천 원 차이가 안 났었어요. H2는 이어폰 잭이 없고 H2 프로는 이어폰 잭이 있고 조금의 향상이 있다 그래서 그래도 몇천 원이면은 조금 더 신제품을 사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H2 프로를 샀는데요. 정말 지금 2년째 사용하고 있지만 정말 만족스럽게 겨울마다 귀도리 대용으로 이어폰 대용으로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H2 프로 말고 다른 제품 H2나 H3, H4 구매하실 때 국내 오픈마켓에만 검색하지 마시고 알리익스프레스도 한번 검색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알리에서 할인을 많이 때리고 있고 알리에서 구매해도 배송 뭐 일주일 안에 오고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좀 하고 제일 저렴한 곳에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진짜 출퇴근할 때 귀가 너무 시려웠는데 이 QCY H2 프로 덕분에 출퇴근길 귀를 따뜻하게 다닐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오늘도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